구구포레스트에서 사냥, 싸움과도 같은 데미지를 넣는 행위는 거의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데미지를 넣는 어떠한 행동도 하지 않고 구십구 일을 살아볼 겁니다. 가면 갈수록 힘든 문제들이 저를 어렵게 만드는데요. 과연 저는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일단 시작하긴 했는데 저는 구구포레스트 뉴비기 때문에 머리부터 박아보겠습니다. 어, 질주 불가능! <laughs> 이 챌린지 불가능!
추워.
아이씨, 내가 인간인데 늑대 따위한테 쫓겨야 돼? 아 진짜. 잠깐만 잠깐만. 야, 배고픈데? 굶어 죽는 거 아니야? 야, 배고파! 배고파!
어,
잠깐만, 잠깐만. 어우, 머리 개 아프네요. 그만 받겠습니다. 그래서 느낀 문제점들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공격을 못하다 보니 몬스터들에게 한번 쫓기면 살아남기 힘듭니다.
으아!
두 번째는 사냥 또한 못하다 보니 먹을 것이 부족합니다.
꼬르륵.
이를 해결할 방법을 생각해야 했죠. 제가 선택한 방법은 직업 이용하기입니다. 구구포레스트에는 여러가지 직업이 있습니다. 그중 제가 이용할 직업은 캠퍼로, 이 직업을 이용하면 배고픔 소모량이 줄어들어 이 챌린지를 깨는 것이 좀 더 수월할 것입니다. 확실히 캠퍼를 끼니까 음, 배고픔이 안 달아. 이게 일 일차 다 끝났는데도 이거 배고픔 봐봐. 당근만 주워 먹어도 이게 배고픔이 달 일이 없다. 확실히 캠퍼를 끼고 나니 배고픔 문제는 해결되었습니다. 이제 문제도 해결되었으니 이대로 한번 진행을 해보죠. 일단 지금 최우선인 게 뭐가 됐던 간에 일단 구십구 일을 버티는 거란 말이지. 최소한의 장비는 맞춰봅시다. 야, 근데 이제 알았는데 나 그러면 애도 못 구하네? 이게 거래를 하고 싶어도 난 거래를 못해. 이처럼 사냥을 못해 기초장비를 구하는데 어려움은 있었지만 큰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큰 문제는 기초장비를 다 구하고 나서 나타났죠. 아싸, 좋은 자루. 어차피 무기 떠도 나는 쓸데없어. 지금 이게 제일 베스트야. 상자를 열어주세요. 오, 좋은 도끼 나이스. 자, 여기 깔끔하게 내가 잘 곳 깔아놔. 게임 이렇게 안전하게 하면은 어려울 게 없어. 음, 아직까지는 막 빡세다 이런 게 안 느껴져 나는. 이때까지만 해도 저는 이번 try에 제가 성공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간과하고 있던 사실이 하나 있었죠. 이 개구리들은 뭐냐? 안녕 개구라? 바로 이 개구리들이었습니다.
넬룸?
어, 이 싸가지. 당연히 구라고요. 어? 오늘 밤 공격을 받는다고? 제가 간과하고 있던 사실은 바로 신도들의 침략이었죠. 이 신도들은 공격을 하지 않고는 사라지게 할 수 없는 몹들인데 지속해서 저를 쫓아오면 공격하는 몹이기에 만약 저희 집을 침략해온다면 어 이렇게 되긴 하더라고요. 야, 얘네 어떡해? 뭘 어떡하긴 어떡해. 솔직히 쫓아오기만 하는 거면 문제가 안 되는데 진짜 문제점은 다른 행동에 제약이 걸린다는 것이었죠. 이러한 이유 때문에 계획을 다시 짜야 했습니다. 새로운 계획을 빠르고 간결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는 벙커를 지을 것입니다. 신도들이 저에게 다가올 수 없게 벙커를 지어버리면 아까 말한 문제점들이 싹 다 해결되기 때문이죠. 이 벙커를 만들기 위해선 나무가 많이 필요하니 직업은 캠퍼에서 나무꾼으로 바꾸겠습니다. 바로 나무부터 캐. 나무 캐야 돼. 이게 비효율적인 건 아는데 유튜버는 원래 비효율적으로 살아. 그것이 낭만이잖아. 열두 개 모았고 아직까지 모아야 될 나무가 많습니다. 더 모아야 돼. 날이 밝았으니까 뭘 해야 된다? 나무를 캐야 된다. 이런 식으로 초반에는 나무를 극한으로 모아서 벙커를 만드는 데 집중했습니다. 여기에서 도끼나 제발 자루 좀 떠라.
짜스! 신이 이번 컨텐츠를 돕고 있다. 밤에도 이게 쉬면 안 돼. 밤에도 쉬지 않고 계속 나무를 캐야 됩니다. 이렇게 나무를 캐고 넣고 만들고를 반복하다 보니 드디어 벙커가 완성되었습니다. 됐다. 이러면은 됐다. 얘네 못 들어오거든요. 이러면? 됐다 됐다 됐다. 겉보기에는 성공적으로 보이는 벙커지만, 어? 누구세요? 얘네 지들끼리 탑 쌓아서 넘어와요. 혹시 이게 끝까지 완성을 안 해서 그런 걸 수도 있으니까. 아우, 거지 같은 거. 점점 계속된 실패에 지쳐가던 중 이대로 가다간 이 영상을 절대 끝낼 수 없을 것 같아 구구포레스트에서 무려 만일에 생존하신 한해님을 모시기로 했습니다. 오케이, 일단 뭐부터 해야 되죠, 선생님?
우선은 캠프부터 좀 키워볼까요? 이거 캠파부터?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럼 지금 제가 뭐를 해야 될까요?
열심히 외부로 좀 돌아다니면서 파밍 좀 할게요.
아, 알겠습니다.
나무 캐는 거는 쓸모없어.
<laughs> 나 이때까지 쓸모없는 걸 몇 번 하고 있던 거야.
초반, 초반에는 무조건 외곽을 돌면서 석탄, 석탄을 먼저 찾습니다.
네.
석탄.
아, 나무보다 석탄이 효율적이니까.
그쵸, 그쵸. 석탄이나 이제 기름통 이런 것들을 챙겨가지고 캠파부터 올린다. 그러니까 배고픔 이거 제일 중요한 거. 이거 초보자들이 많이 놓치는 것 중에 하나.
어, 어쩐지 내가 꽤 많이 놓치더라. 이것 때문에 챌린지 반 이상을 배고픔 때문에 죽었거든요, 제가.
오케이. 통은 절반 유지해주면 좋아요.
아, 절반.
아 근데 우리 지금 이번 억까당하고 있는 거 알아요?
왜요?
파밍하는데 그 집이 안 나옴.
그렇네. 나도 집 이때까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집 안에서 나무 의자 얻어가지고 침대 만들고 뭐 만들고 하면서 좀 해야 되는데 억까당하는 중.
억까당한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요. 원하는 거 만들어드릴게요. 지금 약간 진짜로 억까를 좀 당하고 있는 느낌? 사슴 가둬놓고 도망가기.
얌.
흠. 지금 자루도 안 나오고 어이 좀 많이 억까판이긴 해요.
이런 판도 헤쳐나가야 약간 묘미가 아니겠습니까? 보여주시죠.
아 또 이런 거 여기서 풀 파워 쓰면 안 되긴 하는데 아 좀 보여드릴게요.
<laughs> 얘네 뭐예요, 이거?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이것들? 이거 조금 있다가 사슴 추종자들이 오면 여기 안에 가둘 거예요.
어, 그게 돼요?
가능하지?
입장. 손님 문 닫아드릴게요.
Yes!
Yes. 뭐 할 건데, 뭐 할 건데.
와, 이 선생님 방금 엄청 뿌듯했습니다.
아, 선생님 잘 배웠습니다. 잘 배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제가 죽으면은
응.
뭐 걸었다 큰일 날 것 같아서 뭐 걸진 않겠는데 할 수 있습니다.
아, 걸어주세요.
아, 아니, 아니요.
나중에 내지님 봤을 때 큐 한번 하기 어때? 아무 이유 없이.
아, 뭐 그 정도는 되죠. 저 절대 죽지 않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죽었죠? 안 죽었죠? 안 죽었죠?
자, 상자 열심히 까고 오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한 세 개만 까고 오세요.
어머나 세상에.
그 안엔 도끼 나오겠지.
오케이. 순조롭구만.
Yes.
Yes. 너네 못 들어와 임마. 맨 처음에 할 땐 사슴도 무서운데 이제 뭐 그냥 라이트 비치면 가니까 <laughs> 할 게 없네. 막을 게 있나? 어, 고철이 없는데요 선생님?
어, 선반도 없나요?
저, 선반 딱 하나 있다.
어, 한 곳에 몰아넣기? 도전?
도전 가능. 아니 근데 난 사실 어차피 집 안에 있으면은 얘네가 날 못 때려 라고 난 믿어야 돼. 못 들어오겠지? 들어오면 나 살짝 좀 슬픈데.
화이팅!
얘들아 들어오지 말아야. 그냥 나 좀 혼자 있게 냅둬. 벽 바라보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일어나요?
어, 잘?
자리요? 어, 나 진짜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저기서 방금 내가 못 일어났으면은 저기 계속 앉아있었을 거 아니야.
어, 쟤네 못 들어오네.
어, 씨, 쟤도 뭐야.
에히히.
너네 거기 있어. 에이씨, 너 선반이나 봐라. 드디어 구십팔 일 곧 있으면 끝난다. 곧 있으면 끝난다.
끝나지요, 끝나지요. 어, 예.
어, 근, 근데 거기 바라보고 있으면은 나는 선반을 만들어서 우드 레인도 만들어서 캠프파이어가 꺼져버리면서 큰일 나버려. 하지만 너희 녀석, 어, 야야야, 어디가 어디 어디야, 왜 그쪽으로 가지? 왜 그쪽으로 가지? 자, 나, 나한테 관심을 줘. 나한테 관심을 줘. 나한테 관심을 줘. 야, 어디가? 나한테 관심을 줘. 야, 나 그렇게 싫냐? 아까 좋다 했으면서.
<laughs>
야야야, 과, 관심 좀 줘. 관심 좀. 나도 그냥 이거 들고 있어야 되나? 들고 나, 나 같이 얘네인 척해.
관심, 관심.
저, 뭐야? 지, 진짜 동료인 줄 아나? 야, 나 그렇게 생겼냐?
저 친구들은 고수를 알아보는 것 같습니다. 아.
아니 근데 진짜 대단한 게 이 세 명 중 한 명이 날 안 때린다고? 어, 놀래라! 어, 씨!
우엉님 참고로 불 꺼졌다 우리 캠프. 집에 도망가도 쫓아와요.
못 들어온대요? 어! 아! 아! 아, 그렇네!
그러고 곧 추워서 동상 걸릴 텐데 화이팅!
어, 그렇네? 잠깐만, 나 어떡하냐? 아니야, 아니야. 일 일, 일 일만 버티면 되잖아. 이 정도면 할 수 있잖아. 일 일 그냥 한번 하드코어로 버텨. 야, 신도의 늑대, 알파 늑대, 토끼에. 넌 뭐야? 나 사슴에 올빼미 나오면 이거 진짜 죽겠다.
동상 안 걸려요?
동상 지금 걸리고 있어요.
<laughs>
곧 있으면 걸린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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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동상 풀렸네. 아, 너무 아쉽.
아, 됐다 됐다. 예? 아니 저기요.
이거.
나, 난 절대로, 난 절대로, 난 절대로, 난 절대로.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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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손정능과 함께라면 사슴 따위는 그냥 무섭지 않지. 나 이제 절대 죽을 수 없지.
어허.
그때는 생각 못했지. 내가 미안하지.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육, 사, 오, 잠깐 잠깐. 이, 일, 됐다!
오케이, 드디어.
아, 드디어! 이렇게 영 데미지로 구십구 일 버티기를 성공했습니다. 만약 이번 영상 좋아요가 이천 개가 넘으면 다른 구구 포레스트 챌린지로 찾아뵙겠습니다.